엔켐의 주가가 중국 전에 관련된 부분들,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으로 인해서 반사 수혜를 받으면서 극적인 상승 분량을 만들었었던 이천이십사 년도 이후로 지속적인 하락세를 이어와서 여러분들이 높은 구간에 물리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얼마 전에 상장 폐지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갑자기 나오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일어난 일이 거래 정지 바로 취소되면서 거래 재개가 이루어지고 매출이 마이너스 처리되게 된 원인에 대해서 뉴스가 나왔는데, 그 과정 속에서 많은 분들이 이러한 공시들을 확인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정말 주식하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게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본적으로 실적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적정 가격을 판단하는 방법, 저점과 고점을 판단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이렇게까지 크게 고생하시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엔켐을 요렇게 이제 매수할 수가 있겠고, 노란별 매수, 보라별 매도, 노란별 매수, 보라별 매도, 노란별 매수, 보라별 매도 이런 것처럼 말이죠. 자, 엔켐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상장 폐지 관련돼서 매출 적자를 만들었다가 다시 회복되었다가 계약권 취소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역대급 재료가 나타났죠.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에다가 납품하게 되는 이 엄청난 물량 일조 오천억 원을 납품하게 되는 계약 체결을 하게 되면서 본격적 주가 상승을 위한 추세를 만들 수 있는 호재가 나타났는데, 이 역대급 금액의 앞에서도 지금 심리 자체가 무너져 있는 상황이라서 쉽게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음, 지금 이거 뭔가 쎄하다 라고 하면서 그냥 던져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다, 이거는 추세의 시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시죠. 그래서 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유알엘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이십사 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일일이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에스디아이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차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칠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칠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칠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이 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백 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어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백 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구십구 점, 구십팔 점, 구십오 점, 구십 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이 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구십육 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사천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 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주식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유알엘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이십사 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이십사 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일일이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피씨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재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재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구십칠 점을 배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대장이 아니고 외국인이 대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과거 고점으로 돌아갔을 때 외국인 투자자들이 몇 점이었는지, 그리고 현재 몇 점까지 내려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왜 팔십이 점을 배점해주고 있는지, 과거에는 기관 투자자들이 몇 점을 배점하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판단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전략을 쉽게 수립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영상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쉽게 좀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간단하게 차트 분석을 하면서 동영상을 마무리하자면, 일단 이 구름대역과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때 이후에서부터 본격적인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는 이야기까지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은 대응을 할 영역은 아니다 라는 얘기까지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